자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여러분과 함께하는 실전 트레이더 정프로입니다. 자, 오늘도 이 크리스탈신소재 종목을 좀 체크해 볼 건데, 저번 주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 전기차 업체 사이에서 흑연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 경쟁이 이어질 거다라는 이 전망과 함께 흑연 관련 기업들, 이 그래핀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들의 관심세를 좀 받았었습니다. 대표적으로는 이 상보라던가 또는 이 태경 BK, 태경산업 등이 있었는데, 뭐 대부분 이 상이나 연상을 이어간 후에 이번 주에 들어서는 좀 조정을 받으면서 이 상승분을 일부 반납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, 다른 기업들과 같이 이 그래핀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크리스탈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습니다. 저번 주장에서 잠시 상보를 따라 움직이면서 이 2등주의 역할을 해주는 듯 보였으나 아직도 이 4,500원과 4,000원 단기 박스권에 갇혀 있어서 주주분들이 이 상부에 묻혀서 흑연 관련 수혜를 못 입는 건가 뭐 걱정을 좀 많이 하시던데, 오늘 영상에서 이 흑연 경쟁 관련해서 전반적인 이 얘기와 그리고 크리스탈 신소재가 과연 이 수혜를 받을 수 있을지 얘기를 좀 나눠보고 앞으로 이 크리스탈 신소재 주가 전망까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먼저 지금 이 전기차 시장을 봤을 때 전기차 올해 1분기 판매량은 전년 동기 대비 30% 이상 상승하면서 이 전환 속도를 점점 높여가고 있습니다. 이런 전기차 수요 증가는 당연히 이 전기차에 들어가는 2차 전지의 수요로 연결이 되고 있는데, 이 2차 전지에는 뭐 전해질이나 분리막 등 여러 가지 소재가 들어가지만 대표적으로 다들 아시다시피 이 양극재와 그리고 음극재가 있습니다. 이 중에서 이 리튬이온을 품었다가 다시 뿜어내면서 이 전기를 실질적으로 발생시키는 게 이 음극재의 역할인데, 이 음극재는 안전성과 그리고 가격 측면에서 이 흑연을 많이 좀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 전기차 전환 속도가 높아질수록 당연히 2차 전지에 대한 수요도 증가를 하고 2차 전지의 핵심 소재인 흑연에 대한 수요도 점점 늘어나게 되는데, 이미 지금 이 전 세계에서 생산되는 흑연 50% 이상을 이 배터리 만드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이 7년 뒤인 2030년도가 되면 이 흑연의 공급보다 수요가 더 커지면서 대략 70만 톤 이상이 부족해질 거라는 이 전망치가 나왔고, 그에 따라서 뭐 테슬라나 벤츠 같은 이런 글로벌 전기차 업체에서 흑연을 미리 확보하기 위해서 지금 이 확보 전쟁을 좀 벌이고 있습니다.
그에 따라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 흑연 관련주에서 이 상보가 대장주의 역할을 하면서 주가도 좀 같이 급등을 해줬는데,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 크리스탈 신소재가 상보를 밀어내고 대장주로 올라서게 될 겁니다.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이 상보라는 기업이 뭐 안 좋은 기업이다, 나쁜 종목이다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어쨌든 이 흑연 관련 이슈의 출발점을 봤을 때는 이 흑연의 품귀 현상, 나중에 이 흑연이 부족해질 때를 대비해서 이 전기차 기업에서 미리 좀 확보를 하는 거고, 그럼 원론적으로 생각했을 때 당연히 이 흑연을 많이 가지고 있는, 즉 물량 확보가 잘 되는 기업이 이 대장주로 올라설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면은 지금 흑연이 어디서 많이 생산이 되고 실제로 어디 거를 많이 사용하고 있느냐, 그걸 알아봐야 되는데, 사실 대부분의 흑연이 이 중국 의존도가 매우 높습니다. 지금 전체 흑연이 생산량에서 61%가 중국이 차지하고 있고, 배터리 음극재용 이 최종 가공재 같은 경우에는 이 96%가 이 중국산입니다. 지금 뭐 미국이라던가 또는 이 유럽 쪽에서 이 중국산 비중을 줄여나가기 위해서 이 디리스킹 정책을 펼치면서 뭐 스웨덴이라던가 또는 뭐 모잠비크 쪽에 이 파이프라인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, 아직 이 흑연 공장 건설 계획 정도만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. 그런데 당장 이 7년 뒤인 2030년도에 흑연이 부족해진다는 전망인데, 지금처럼 이 전기차 전환 가속이 점점 빨라지면 7년이 아니라 뭐 5년, 3년 뒤에도 이 품귀 현상이 발생할 수 있는 거고, 이제야 이 공장 건설 계획을 짜고 있는 미국이나 유럽 쪽은 현실적으로 당장 이 흑연의 대량 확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못해도 이 5년에서 10년은 이 중국산 흑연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다면 이 중국계 기업이면서 기존에 이 흑연 관련 사업을 영위하면서 흑연 공급의 이 파이프라인이 확보된 기업, 즉 크리스탈 신소재가 결국 이 대장주로 올라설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. 실제로 우리 크리스탈 신소재 주주분들이 저한테 이 그래핀 사업 영위하고 있는데 왜 흑연전쟁 수혜를 못 받냐, 이 박스권은 언제쯤 탈출을 할 수 있냐, 뭐 많이들 연락이 오셨던데, 우리 주주분들 너무 이 단기적인 무빙에 크게 걱정하시고 뭐 물량 던지고 하지 마시고 마음 좀 편히 좀 가져가시길 바라며, 다음으로는 같이 차트를 좀 보면서 주가 전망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눠볼 건데, 혹시 제가 앞서 설명드린 내용에 대해서 정확한 조금 더 깊이 있는 이 자료를 받아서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나, 또는 나는 이 매수가, 매도가 같은 이 정확한 매매 전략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딱 30초만 집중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
자, 지금 화면에 보이는 자료는 이 7대 증권사에서 나온 크리스탈신소재 분석 리포트를 제가 직접 하나하나 다 확인해서 핵심만 추려서 만든 기업 분석 및 매매 전략집인데 안에 내용 바로 좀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이 기업의 재무 상태는 튼튼한지, 또 앞으로 어느 정도의 성장 가능성이 있는지 이 기업이 내재하고 있는 이 가치를 분석한 펀더멘탈 자료와, 다음으로 현재 이 종목의 어느 가격대에서 수급이 많이 쏠리는지, 또 기관은 어느 매물대에서 매집을 했는지 등등 이 주가에 대해 기술적으로 분석한 테크니컬 자료도 나와 있는데 참고하는 정도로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, 사실 이 3번과 4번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현재 이 기업 내부적으로만 진행을 하고 있어서 아직 언론에 발표되지 않은 이 미공개 재료와 일정들을 기업 IR을 통해서 여기 매매 전략집에 넣어놨고, 그에 맞춘 이 매매 전략과 저희가 실제로 얻을 수 있는 이 기대 수익까지 우리 주주분들이 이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은 모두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현재 보유하고 계신 우리 주주분들은 이 자료를 받아서 직접 보시고, 아, 기업에서 진행 중인 사업이 어떤 게 있구나, 또 이 목표 주가는 어느 정도가 되구나 확인을 하셔서 이 매매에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 매매 전략집은 늘 제 영상 보고 응원해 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제가 이 감사의 의미로 또 보답의 의미로 이 비용 없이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데, 다만 제가 정말로 최선을 다해서 만든 자료이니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, 이 아래 배너 연락처로 필요하신 종목의 이 종목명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 매매 전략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이 영상 잠시 멈추시고 아래 배너 연락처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, 저희는 본론으로 돌아가서 다시 종목 살펴보겠습니다. 자, 크리스탈신소재 차트 같이 좀 살펴보겠습니다. 일단 최근 주가를 좀 봤을 때 상한가에 도달을 했던 이후에 추가적으로 15% 넘게 상승을 하면서 이 5,000원 라인까지도 돌파를 해냈으나 결국 이 눌림을 받으면서 4,500원 선 아래에서 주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. 파동으로 봤을 때는 지금 이 급격한 상승 5파를 마치고 이 조정 구간에 진입을 한 걸 좀 볼 수 있는데, 사실 워낙 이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었기 때문에 피보나치 382선인 4,000원 라인이나 또는 0.5선인 3,500원 선까지도 이 조정이 들어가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인데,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 흑연 품귀 현상과 엮여서 이 대장주의 역할로 큰 상승을 보여줄 수도 있는 거고, 추가적으로 제가 뭐 저번 영상에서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 중국 쪽 세력이 많이 매집을 한 상황인데 아직까지 이탈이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에 단기 조정을 거친 후에는 주가를 끌어올려서 일단 최소 5,000원 라인까지는 안착시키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지금 현재 조정 구간에 진입을 좀 했기 때문에 당장 뭐 신규 진입이라던가 또는 추가 매수를 권장드리는 자리는 아니며, 오히려 이 5,000원 선 안착을 한 이후에 지지를 잘 지키는지 확인을 좀 하시고 진입하는 걸 추천드리고 싶고, 정확한 이 매수가 또는 이 매도가 같은 경우에는 주가 변동에 따라서 유동적으로 잡아가고 있기 때문에 앞서 설명드렸던 이 매매 전략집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으로 영상 보시는 구독자분들 중에 나는 이런 지지 저항 라인이나 추세선을 잘 모르겠다 또는 이 매매 타점을 잡는데 어려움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도움이 될 만한 특별한 선물을 좀 하나 준비했습니다. 사실 이 매매 타점을 잡는 게 주식 투자의 가장 기본 중 하나인데, 뭐 누가 이렇게 하면 된다라고 속 시원하게 알려주는 사람도 없고, 혼자서 공부를 또 하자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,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매매 타점이라는 기본을 모르는 채로 투자하시는 이 주린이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저뿐만 아니라 많은 이 주식 고수분들이 기본적으로 이 매매 타점을 잡을 때 어떤 식으로 진입을 하는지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먼저 결론부터 좀 얘기를 드리면은 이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이 한치 앞을 바라본다인데, 제가 뭐 또 이렇게 얘기하면 많은 분들이 뭐 주가를 예상하라는 거냐, 내가 뭐 무당도 아닌데 그걸 어떻게 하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주식 초보 여러분들도 그렇고 주식 고수분들도 모두 다 알고 있는 건데 미처 생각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습니다. 바로 여러분을 포함한 많은 이 개인 투자자들이 좋아하는 이 자리라는 게 존재합니다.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자리라고 하면은 뭐 만약에 빠졌다가 오늘의 이 시가를 회복해 준다든지 아니면 뭐 어제 고가를 돌파해 낸다든지 실제로 이 단타 매매 하시는 분들이 이 확실히 좋아하시는 자리들이 있죠. 뭐 예를 들면 의미 있는 가격대라던가 시가 및 종가라던가 전고점, 이 전저점 등 여러 가지 자리가 존재를 하는데, 이 말은 나뿐만 아니라 이 많은 투자자들이 이 자리를 주시하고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대부분의 분들이 이 자리를 돌파하거나 또는 이 돌파 이후 슈팅이 나오면은 수급이 심상치 않은데 생각을 하면서 매수를 진행하는데, 이러한 사람들의 심리를 파악하고 한 수 앞을 내다본다 라고 하면은 많이 주목하고 있는 이런 자리들이 실제로 이 돌파하기 전에, 즉 이 돌파할 가능성이 높을 때 미리 매수를 진행하는 겁니다. 제가 예시로 차트를 하나 가져왔는데 지금 주가가 슈팅이 나온 이후 조정을 어느 정도 받고 나서 이 저항 라인 아래에서 놀던 주가가 저항 라인을 깨고 야금야금 올라가기 시작합니다. 여기에서 이 1%, 2% 정도만 더 오르면은 이 전고점을 회복하는 상황인데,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이 전고점을 깨고 다른 투자자들이 보고 달려들 걸 예상하고 미리 이 전고를 돌파하기 전에 그 밑에서 이 매수를 하는 전략을 펼쳐야 됩니다. 그러면은 이 전고점이 깨지고 주가가 상승이 나올 때 남들보다 최소 1에서 2% 수익권을 안전하게 확보하고 가는 겁니다. 그리고 이 실제 전고를 깼을 때 이 거래량을 보시면은 많은 개인들이 달려들어 이 슈팅이 나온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당연히 이런 전략은 이런 시가뿐만 아니라 고가 그리고 뭐 신고가 등등 여러 가지 자리에서 다 동일하게 적용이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꼭 좀 체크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여기서 많은 분들의 문제점이 내가 하루 종일 주식 차트만 보고 있을 수도 없고 어떻게 그 매수 타점이 오는 이 타이밍을 캐치하냐, 아니면은 뭐 종목 수가 2000개가 넘는데 어떤 종목이 그 자리로 갈 줄 알고 보고 있느냐인데, 그 문제를 해결하고자 이 정프로가 카카오톡 알림톡을 하나 만들었습니다. 친구 추가만 해놓으시면 대부분의 투자자가 선호하는 라인에 돌파 가능성 높은 종목이 포착되면 자동으로 이 카카오톡이 오게 됩니다. 실제로 알림 내역을 하나 예시로 좀 가져왔는데 보시면 이 정프로 종목 포착, 종목명 코스모 신소재, 기준가 107,200원, 현재가 105,400원, 사유 전고점 근접, 이런 식으로 카톡이 오게 됩니다. 실제로 옆에 차트를 보시면은 이 돌파한 이후에 슈팅이 나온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런 종목들이 평균적으로 하루에 4개에서 6개 정도 포착이 되는데 실제 돌파 확률은 80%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. 이 알림톡은 저희 구독자분들께 감사의 의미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아래 배너 연락처로 카톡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 안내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는 더 알찬 정보 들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정프로였습니다.